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스택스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스택스코인 미쳤습니다. 정말 지금 비트코인 조정이 옴에도 불구하고 나홀로 계속해서 고군분투 중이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래서 추세 매매가 정말 무서운 겁니다. 추세가 꺾이지 않고 특히나 이런 채널 자체가 상단을 살짝살짝 건들면서 올라가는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주고 나서는 제대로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윗꼬리 고가 높아지는 모습 보여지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저가도 높여지죠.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고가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이런 미친 상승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나 스택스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초창기부터 말씀을 많이 드려서 지금 큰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많아가지고 제 개인적으로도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게 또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거기에 대해서 뭐 비트코인 시황과 함께 주봉 차트, 월봉 차트 한번 분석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입니다. 자, 비트코인 다시 한번 구천삼백만 원 밑으로 쭉 빠지면서 조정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구천만 원 딱 찍고 바로 금리 인하하겠다는 파월의 말 듣자마자 미친듯이 일억까지 올라주고 다시 한번 쭉쭉 빠지고 있죠. 계속해서 지금 구천만 원 일억대 매물대 탄탄히 하면서 잡아줄 거예요. 왜? 추가적인 상승이 남았는데요. 이번 추가적인 상승에는 알트코인들도 정말 같이 갈 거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물량을 좀 제대로 털어놔야 고래들도 좀 제대로 한번 해먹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렇다고 어마어마하게 막 오천만, 육천만 원까지 떨어질 일이 있느냐? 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예전과 같았으면 충분히 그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밑에서 입 벌리고 있겠지만, 자, 지금 현재 이티에프가 승인됐잖아요. 지금도 이티에프에 들어간 돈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러한 하락세에 이티에프에 들어가는 돈이 조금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개발자들이 반감기가 돌아옴에 따라서 조금 매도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때는 절대 큰 시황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 반감기는 유효하고 금리 인하는 다가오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이슈는 또 불거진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사월, 오월 금리 인하도 못해도 오월, 유월 달에는 한번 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큰 방향성이 완벽하게 결정된 상태에서 조정 정말 흔치 않거든요. 그래서 절대 털리지 마시고 쭉쭉 충분히 잘 모아가라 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자, 우리 스택스코인 어떻습니까? 지금 밑바닥에서 지금 천 원대부터 지금 오천 원까지 무려 다섯 배를 지금 쉬지 않고 올라왔어요. 물론 일부분의 조정은 있었습니다. 삼천 원까지 갔다가 이천 원까지 살짝 조정받고 다시 한번 try 해주는 너무나 멋진 모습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저점에 계신 분들이야 어느 정도 조금은 정리하실 필요 있다고 중간중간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하지만 중간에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는 서서히 바닥도 올려가고 있지만 그 상승세가 조금씩은 줄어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망이는 조금 짧게 잡으시고 적극적으로 대응 잘 하셔야겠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거냐? 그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요. 이제 상장 초기 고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요 위쪽은요. 정말 세력 마음이거든요. 매물대가 아예 없어요. 상장 초기 고가를 뛰어넘은 코인들은요. 기본적으로 나중에는 이 고가가 보이지 않을 만큼 미친 듯이 날아갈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밑으로 내렸다가 올렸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대금 어마어마하게 쏠린 거 다 보셨을 거예요. 제가 바닥권에서 돈 쓰는 의미가 뭐라고 했다? 더 위쪽에서 팔아먹기 위함이다. 이거를 그때 수차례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그런가라고 의구심을 많이 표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저를 믿지 마시고요. 돈의 힘을 믿으세요. 돈의 힘을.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밑에서 돈을 썼으면 위에서 팔아 먹어야 된다라는 게 당연한 거고, 아직 매물대 소화, 아직 세력이 안 나갔습니다. 지금 매물대 소화 충분히 해주고 있고, 만약에 추가적인 상승가, 추가적으로 육천 원까지 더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진짜 세력 마음대로 위아래 휩써주면서 많이 해먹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진짜 기대하면서 봐도 될 텐데, 밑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순식간에 어마어마한 슈팅 한번 제대로 왔을 경우는 그게 고가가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때 한번 제대로 정리하실 생각 준비하면 되시고, 나는 아예 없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밑에서 준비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 너무나 좋은 눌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봉 차트 잠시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우리가 말하는 너무나 전고점 부근 잘 지지를 받아주면서 탄탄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추세가 이어져 나가고 있고, 자, 계속해서 보시면 요 주봉상 칠 일선, 두 달선도 계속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봉상 사 일선 깨지기 전까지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서 이 흐름 끝까지 노려봐야겠는데요. 자, 일봉 차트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스택스코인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뻔히 보입니다. 자, 천 원대에서 지금 삼천 원까지 한 방에 올라주고요. 그죠? 세 배 올랐죠? 눌려주고 다시 한번 큰 파동으로 봤을 때 이천 원대에서 육천 원까지는 너끈히 가야 된다고 보여진다는 거죠. 물론 round figure 가격이고 전고점 부근이다 보니까 딱 맞게 육천 원이라기보다 육천 원 언저리에 어느 정도 매도가 걸어두시는 것도 괜찮고, 추세가 오히려 왕창 깨졌을 때 비중을 제대로 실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 구간 영 점 삼팔이 구간 딛고 바로 올라주고 있고요. 그죠? 지금 그러한 지점을 깨지도 않고 계속해서 추세 이어져 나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이러한 박스권 돌파해준 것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지금 사일선 타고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추세가 이어져 나가고 있다, 쭉쭉 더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추가적으로 매물대 조정 있은 다음부터 다음 비트코인 상승 때 어떻게 된다? 진짜 다 잡아먹고 올라간다. 밑에서 잡으신 분들 정말 만 원까지 간다면 열 배 상승 꿈이 아니라니까요. 실제 열 배, 이십 배, 삼십 배씩 간 종목들 많잖아요. 꿈의 얘기가 아니고 실제 존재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택스 지금 너무나 잘 쌓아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추세 이어져 보셔야겠는데요. 이러한 스택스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돈 쓰면서 올랐기 때문에 평단가도 많이 높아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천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잠깐 보시자면요. 이렇게 천 분 정도 계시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현재 시황들 그리고 오르고 있는 코인들 즉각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전에는 제가 이천 분, 삼천 분 넘게 공개방으로 한번 운영해 봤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자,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 텔레그램 톡방 우측 점 세 개 누르시면 채널 관리가 나옵니다. 요 채널 관리, 요 초대 링크 누르면 바로 초대 링크 나오게 되거든요. 요 초대 링크 저희 구독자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만큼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 가운데 결국 일억 원을 찍어주는 기염을 토하는 말로만 듣던 비트코인 대불장의 시대가 왔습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돌아가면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알트코인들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이므로 자, 짧은 시간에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만큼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되어 있기에 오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코인 중에서 자, 이월 이십칠일 시바이누 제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 돌파줄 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 영 점 영일사, 영 점 영일오 요 박스권 내로 매수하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때부터 추세 이어지고 정말 쉴 새 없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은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이상부터는 조금씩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계속될 것이고, 하지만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고점에서 이렇게 투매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로 챙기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코인들 당분간은 매일매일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대불장 시기가 아닌 과거 때부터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모스코인으로 구백 퍼센트 이상 드신 구독자분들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작게는 칠, 팔 퍼센트씩은 얼마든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황적으로 밑에서 모아갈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 이제 막 시황적으로 시작될 때 그때는 모아가시는 게 맞고, 그때는 큰 돈으로 정말 오래 엉덩이 싸움 하시면서 버텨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차트, 특히 비트코인 너무나 고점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 그 위쪽에서 오히려 사가지고 엉덩이 싸움하다간 오히려 투매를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알트코인으로 쏠릴 때 순간적인 급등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수익 쌓아나가시는 게 시드 불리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내 평단가가 저 아래에 있어서 추세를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무리하게 이렇게 크게 안 드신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계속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커져 있는 큰 시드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독자 무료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증들, 이건 전부 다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인증입니다. 사실 이런 인증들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보여드리는 건 그래도 실제 눈에 보여드리는 것과 아닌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제 영상을 실제 보시면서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하는 근거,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지켜보시면서 종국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종목들 찾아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길고 힘든 투자 여정의 길잡이가 되는 게 제 역할이라 이거죠. 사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 이러한 타이밍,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을 무작정 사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가격대를 정확하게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작정 위에 따라 붙다가 이렇게 투매 나오면 바로 손절. 나도 모르게 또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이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 나는데 혼자서 계좌 깡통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이번 이벤트 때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오르기 직전 요 타이밍 잡아가지고 말씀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소액 소액으로 연습해보세요. 소액으로 연습해서 시드 차근차근히 잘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은 타이밍이니까 절대 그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이 위에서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계속해서 펌핑 나갈 거거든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수익 잘 챙겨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제 채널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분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